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MSNBC의 모닝 조 진행자들이 트럼프에 대한 입장을 다시 바꾸다. 그리고 트럼프 상무장관으로 하워드 루트닉 지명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린 MSNBC의 유명 아침 프로그램 모닝조 진행자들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다시 정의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다룹니다. 트럼프와의 복잡한 관계와 최근의 논란까지 자세히 알아볼 예정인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조 스카버러와 미카 브레진스키는 MSNBC의 모닝조라는 아침 프로그램의 공동 진행자로 정치계에서 오랜 기간 영향력을 발휘해왔습니다. 2016년 대선 당시 두 사람은 트럼프 후보와 비교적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트럼프가 쇼에 자주 출연하며 가벼운 농담도 나누고 서로 농담하며 웃는 모습이 방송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친밀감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직에 오르면서 두 사람은 그의 가장 강력한 비판자가 되었고, 심지어 스카버러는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이 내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죠. 그런데 최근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조 스카버러와 미카 브레진스키가 트럼프를 그의 개인 리조트 마라라고에서 직접 만난 건데요. 이들은 약 7년 만에 트럼프와 다시 대화를 나누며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트럼프와 단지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소통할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이 발언은 트럼프를 비판해온 두 사람이 과거의 입장을 바꾸려는 것이냐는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의 변화는 미디어와 대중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좌우 진영을 막론하고 비판과 지지가 엇갈렸는데요. 일부 보수 논객들은 트럼프를 마치 히틀러와 동등하게 취급하는 비유를 들며 조롱했고, 반면 일부 다른 미디어 관계자들은 이들의 결정을 필요한 대화의 재개로 평가했습니다. 조 스카버러는 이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가 트럼프를 지지하거나 정상화하려는 게 아닙니다. 단지 그에 대해 더 잘 보도하려는 것입니다. 한편 MSNBC 내부에서는 이러한 움직임을 새로운 트럼프 행정부에 대비한 전략적 판단으로 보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모닝조의 시청률이 최근 22% 감소하면서 프로그램의 영향력을 유지하려는 시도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죠. MBC에 가까운 소식통은 이들의 결정이 네트워크 리더십에 의해 지지받고 있으며, 이는 트럼프와의 직접 대화를 통해 프로그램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전략적 시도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트럼프와의 관계 변화뿐만 아니라 언론이 정치적 환경에서 어떻게 스스로를 조정하고 대중과 소통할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조 스카버러와 미카 브레진스키의 결정이 시청자들과 미디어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앞으로 더 지켜봐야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언론인이 정치인과 이렇게 다시 소통하려는 시도는 긍정적일까요? 아니면 비판받아야 할까요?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에 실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의 새로운 상무부 장관 지명 소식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인공은 바로 월가의 베테랑 금융가 하워드 루트닉인데요. 이 인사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고 그의 지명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하워드 루트닉은 금융서비스 회사 캔터 피츠제럴드의 CEO로 월가에서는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특히 그는 2001년 9.11 테러 당시 회사 직원 658명을 잃는 비극을 겪었지만 회사를 재건하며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당선자가 그를 상무부 장관으로 지명한 것은 그의 경제적 경험과 강력한 무역 정책에 대한 지지가 큰 이유로 보입니다. 루트닉은 트럼프와 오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뉴욕에서 열린 행사에서 우연히 만나 친해졌고 골프를 함께 치며 돈독한 사이를 이어왔습니다. 그는 트럼프를 위한 모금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2020년 재선 캠페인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트럼프는 이번 상무부 장관 지명에서 루트닉에게 중요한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무역 정책을 감독하며 특히 관세와 무역 장벽을 통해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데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트럼프는 루트닉이 상무부뿐만 아니라 대통령 직속기구인 미국 무역대표 USTR에도 직접적인 책임을 맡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루트닉이 단순한 장관 이상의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루트닉은 과거 인터뷰에서 관세를 미국 경제를 위한 강력한 도구라고 강조했으며 이를 통해 미국에서의 생산과 고용을 촉진해야 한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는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 정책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루트닉의 지명은 월가와 미디어에서도 큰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금융 전문가들은 그의 강력한 관세 정책이 무역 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관세로 인해 미국 소비자들이 더 높은 물가를 감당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트럼프 지지자들과 일부 기업인들은 그의 지명을 환영했습니다. 루트닉은 미국 노동자를 보호할 것이라며 트럼프의 경제적 비전을 강력히 지지해왔고 이는 그의 장관 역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루트닉은 상무부 장관으로서 미국 경제 성장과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한 정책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특히 트럼프가 제안한 관세 부과 정책을 중심으로 국제 무역 구조를 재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국제적인 무역 갈등과 국내 소비자들의 우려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가장 큰 도전 과제가 될 것입니다. 루트닉은 사실 재무부 장관 후보로도 거론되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인 스콧 베센트와의 갈등과 내부 경쟁으로 인해 상무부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이외에도 테네시 상원의원 빌 해거티와 같은 인물들이 재무부 장관 후보로 떠오르고 있으며 트럼프는 곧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하워드 루트닉의 지명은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정책과 무역 전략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의 경험과 트럼프와의 긴밀한 관계는 새로운 행정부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미국 경제와 국제무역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